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새벽에 일찍 산에 가야 되는데 비가 계속 주룩주룩 내리길래 그냥 집에서 좀 더 대기하다가 산행 못하면 산이라도 보고 절벽이라도 보고 계곡물이라도 보고 <laughs> 오려고 출발했습니다. 지금 08시 현재 기온은 영상 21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27분이고요. 일몰은 18시 땡땡입니다. 내일부터는 일몰이 17시까지 내려올 겁니다. 해가 엄청 짧아졌죠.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해가 하지를 향해서, 그 동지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해가 이제 계속 짧아지죠. 오늘은 버섯 보러 가는 것은 아니고 명절 지나서 명절 전에 절벽으로 한번 갈다가 명절을 맞이하려고 했는데 계속 날씨가 안 좋아서 못 갔거든요. 오늘 비가 오더라도 절벽으로 한번 가고 싶어서 출발했습니다. 오늘도 가서 귀물도라지가 있는지 아니면 산행이 안 되면 절벽만 보고라도 와야 될 것 같아서 출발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명절 연휴 잘 쉬시고 또 오늘도 귀성이나 귀경하시는 차량들 또 안전운전 하시고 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황구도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정말 산으로 왔습니다. 며칠 만에 절벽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이 작은 개울 넘어서 이 언덕 하나 치면 이 뒤편이 절벽입니다. 그쪽을 가기 위해서 황구가 출발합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영양갱 3개입니다. 오늘도 황구 처음 가는 장소인데 오랜만에 절벽을 가서 귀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절벽 뒤로 넘어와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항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굵은 참나무에 연결했거든요. 이 밑으로가 지금 절벽입니다. 여기서는 절벽이 작고 그 다음 이쪽부터는 절벽이 커지거든요. 이쪽 난간이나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랜만에 절벽으로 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산불 날 때 이 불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와서 개울 쪽에 수직 절벽에 섰습니다. 이 자풀 속에도 도라지가 있을 만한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이쪽으로는 벽이 좀 작고 그 다음 이쪽부터는 벽이 커지거든요. 저 좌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자, 로프가 좌측으로 한 30m 이동해 가지고 절벽 아래로 내려와 봤습니다. 야, 이거 지금 두메부추가 있는데 이런 자리가 참 좋거든요. 이런 자리에 도라지 삭대가 쫙 있으면 좋은데 전혀 안 보입니다. 올라가서 저쪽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계속 좌측으로 한 30m씩 이동하면서 살펴봐야 됩니다. 자, 로프가 저 아래 있다가 한 10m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삭대 4개가 있는데 이거는 잔대입니다. 잔대. 자, 도라지가 지금 꽃 필 리가 없잖아요. 꽃도 작죠. 이건 잔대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보라색 꽃 피는 거 요것도 잔대고요. 잔대는 그닥 필요 없으니까 안 가져갑니다. 올라가서 저쪽 본절벽 능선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런데 도라지가 있어야 되는데 잔대가 있습니다. 절벽 난간에. 자, 이것도 보시죠. 초롱꽃이 피어 있죠. 도라지가 지금 꽃 필 때는 꽃 피진 않잖아요. 시방이 맺혀야 되는데, 그래서 잔대 보고 절벽 난간에 도라지가 있어야 되는데 왜 잔대만 있노 싶어서 보니까 저기에 절벽 요 위쪽에 도라지 시방이 핀 것이 웃고 있습니다. 자, 저 도라지 시방 맞죠? 도라지도 있긴 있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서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 삭대가 그래 굵진 않죠. 시방도 굵고. 영상에만 담고 가겠습니다. 도라지가 있기는 있거든요. 저 다른 큰 삭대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 난간 쪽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자, 좌측으로 이제 본절벽으로 이동했습니다. 보시면 보라색 꽃이 하나씩 있는 잔대는 절벽 난간에 제법 있습니다. 이 잔대거든요. 아까 보니까 저 위에 좌측편에 저쪽에도 굵은 잔대 삭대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이야, 도라지가 있어야 되는데 잔대는 있는데 도라지는 아직 안 보입니다. 일단 이 난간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하수오 줄기가 꽤 굵거든요. 요 밑에 요거 하수오입니다. 요거는 요 등강기 세팅해서 올라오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도라지가 있을겠네. 잔대는 굵은 잔대들이 꽤 있는데 도라지는 아직 안 보입니다. 자, 로프가 한 25m 내려와서 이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두메부추들은 제법 있는데 이 도라지는 없네요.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10개 심고 올라가면서 저 굵은 하수오 줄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거 하나 살펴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절벽 난간에 잔대가 제법 많습니다. 도라지는 없고. 자, 여기 자, 하수오 줄기가 꽤 굵지요. 이 하수오 잎이잖아요.
밑에 아랫도리가 굵거든요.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게 지금 하수오 몸통인데 줄기가 몸통이 위에서 이렇게 좌우측으로 꺾어서 위로 올라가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 밑으로 가는 게 있는데, 밑으로 가는 잎뿌리는 살았는데 위로 가는 잎뿌리는 지금 다 썩었거든요. 보시죠. 자, 이건 지금 다 썩었잖아요. 이 밑으로 가는 이 몸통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도 생각보다 굵게 나옵니다. 이쪽은 그래도 안 썩고 단단하거든요. 위에 거는 이거는 썩어가도 되래도 이거는 굵습니다. 이게 어떻게 얼만큼 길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황구는 지금 수직절벽 한 30m 수직절벽 난간에 매달려 있습니다. 위에가 안 썩었으면 좋은데 위에 이거 썩은 거는 황구가 이게 가위로 잘랐습니다. 좀 아쉽긴 아쉽네. 안 썩고 길게 다 나왔으면 담금해도 되는데 이런 거는 약용으로 충분하죠. 백숙 끓일 때 넣으면 끝내줍니다. 자, 요 흙 묻고 아까 하수오 윗덩어리 잘랐는 거 여기 다시 묻었거든요. 여기다 도라지씨도 한 10개 심고 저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도라지 삭대 같이 아주 굵은 게 있잖아요. 이건 잔대입니다. 잔대. 잔대 맞죠? 이건 삭대가 상당히 굵거든요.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안 건드리고. 자, 이거는 뿌리만 좀 크게 나오면 저 하수하고 백숙할 때 넣으면 끝내주거든요. 자, 이렇게 어린 도라지는 요거 보시죠. 한 개씩 있거든요. 그러면 큰 도라지들은 이 절벽 어디 난간에 있어야 되는데 일단 아직은 없습니다. 옆으로 계속 이동해 볼게요. 자, 옆으로 좀 더 이동해서 수직절벽 난간에 지금 내려왔습니다. 도라지가 참 있을만한 좋은 장소인데 도라지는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있기는 있는데 어린 것들만 지금 보이고 큰 것들은 안 보입니다. 지금 여기 동물뼈가 있고 오목하게 파여 있잖아요. 이거는 수리부엉이 집입니다. 집. 여기다가 알 놓고 왔다 갔다 하는 장소거든요. 나중에 봄 되면 여기다가 또 알을 놓고 수리부엉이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하얀 게 다 동물뼈입니다. 설치류 같은 거. 작은 먹잇감이죠. 자, 올라가서 저쪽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자, 찾았습니다. 여기 절벽 난간에 중급에 짱짱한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 한번 캐보고 어리면 다시 묻겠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laughs> 생각보다 크진 않네요. 지금 요 아래쪽으로 지금 턱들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절벽이. 이 아래쪽으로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좌측으로 또 30m 이동해 가지고 지금 한 25m 정도 내려왔거든요. 수직절벽 중간턱에서 드디어 도라지 삭대를 하나 찾았습니다. 한 개짜리 삭대인데 짱짱한 게 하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절벽의 도라지고 절벽의 도라지 삭대죠. 있긴 있었습니다. 좀 삭대가 좀 굵지 않다는 거, 그리고 몇 개 안 된다는 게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진짜 멋있습니다. 도라지도 황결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좌측으로 또 한 30m 이동했습니다. 굵은 저 참나무 두 개다가 로프를 연결했거든요. 참나무가 살아있죠. 살아있는 나무에다 로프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다시 장비 세팅했으니까 이제 정상 쪽으로 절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정도 내려와서 절벽 아래까지 매달려 내려와 봤습니다. 지금 위에 지금 도라지 삭대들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됩니다. 이야, 이런 데 도라지가 있다면 진짜 좋은 게 있을 건데 보이진 않네요. 올라가서 저 옆으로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이 절벽의 정상 쪽입니다. 정상 쪽으로 왔거든요. 초콩 하나 먹고 한 5분간 쉬었다가 이쪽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참나무 저 두 그루에다가 로프를 연결했거든요. 요 절벽 난간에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10m 정도 내려와서 40m 수직절벽 난간이 있었습니다. 이야, 드디어 하나 찾았습니다. 내려올 때 굵은 삭대들이 한 개씩 있길래 저 밑에까지 내려가 보자 싶어서 이 난간까지 서봤거든요. 이거 보시죠. 삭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이야, 이 부채꼴 모양으로 삭대가 펴져 있는데 진짜 멋있네요. 심장이 덜컹거립니다. 여기 중급이 삭대 있고 위에도 삭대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 다 이것이 거느린 새끼 같습니다. 자, 이런 그 작은 것들도 옆에도 막 있거든요. 이런 것은 다 놔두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굵은 삭대만 한두 개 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 이야, 부채 모양으로 펴진 어사와 도라지입니다. 삭대는 7개입니다. 진짜 멋있네요. 요 40m 수직절벽 난간입니다. 여기가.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자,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좌측으로 가는 턱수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은 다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위로 가는 뿌리 있고, 이 주몸통은 이 바위 속에 들어가 있는 모양입니다. 바위 깨면서 캐야 되거든요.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발 아래는 청길랑 떨어집니다.
자, 위로 가는 이 특수 한 가닥도 나왔습니다. 이거 한 뿌리 있고 주몸통은 지금 이 바위 밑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빠루가 이게 제껴 가지고 이 주몸통을 봐야 됩니다. 이제 잔뿌리들은 대충 나왔거든요. 바위 속에 황금빛 대물 납딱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바위에서 눌려서 납작하게 있거든요. 이 밑에 거 이거하고 이 속에 잔뿌리를 마저 끄집어내야 됩니다. 자, 밑에부터 끄집어내가 이걸 좀 도라지를 덜어 올려 가지고 이 드라이브과 도라지를 고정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저 속뿌리를 빼내야 되거든요. 바위 깨고 도라지 상처 안 나게 뽑아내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황구는 수직절벽 난간에 있습니다. 자, 잔뿌리는 저 바위 속에 싹 다 박혀 있기 때문에 저거는 안 깨집니다. 이 바위가. 이 바위 깨면 어차피 잘리거든요. 자, 상당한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 바위 속에 눌려서 얼마나 있었을까요? 삭대는 7개인데 윗삭대 하나는 부러져 버렸습니다. 근데 이것도 바위 깨면서 한 동가리가 잘려나가 뺐거든요. 나이는 한 100년 언저리는 돼 보입니다. 야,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가져갈게요. 자, 작은 삭대 놔두고 굵은 삭대만 한번 캐보겠습니다. 짱짱하죠? 도라지 보시죠. 이 속에는 지금 다 바위입니다. 바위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아래 삭대 3개가 있거든요. 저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쪽 난간에 있다가 굵은 삭대 몇 개만 보고 그 다음에 삭대 3개짜리 이걸 보려고 이쪽으로 옆으로 좀 로프를 좀 옮겼습니다. 자, 이것도 중급에 짱짱한 도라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시방은 벌써 이렇게 다 썩어버렸거든요. 옳게 안 연그럽니다. 이렇게. 요거 보고 저 건너편 저쪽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제 다 돼갑니다. 이제 절벽이 정점 찍고 저쪽으로부터는 절벽이 좀 작아지기 시작하거든요. 자, 이 옆으로 로프를 좀 이동해서 다시 한번 수직절벽 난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야, 저 아래 저런 큰 턱들이 참 좋은데 일단 여 위에서 봤을 때 도라지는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저까지 내려갈 필요 없습니다. 저거 내려갔다 20m 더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갔다 올라왔다 반 죽거든요. 도라지가 있으면 내려가야 되는데 도라지는 이 위에 난간 위에 상층 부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방 더 있어줄만 하거든요. 지금 어린 삭대들은 중간중간에 뜨문뜨문 계속 박혀 있습니다. 아까 저쪽 절벽 위에 있었거든요. 도라지는 다 이 상층부 난간 쪽으로 있는 모양입니다. 올라가서 로프를 이 옆으로 한 번 더 이동해 볼게요.
자, 아까 100년 된 도라지 보고 이 옆으로 좀 더 넘어왔습니다. 지금 이 아래 절벽 아래쪽 이쪽 턱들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 턱도 좋고 이런 턱도 좋고, 저 위에 작은 도라지들은 한 개씩 붙어 있는데 큰 싹대들은 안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옆으로 절벽이 좀 남아 있거든요. 왔는 김에 이 옆에까지 다 살펴볼게요. 시간은 벌써 2시 반입니다. 자, 좌측으로 이동해 가지고 한 30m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쪽 절벽의 마지막이거든요. 이 아래까지 다 내려왔는데 이쪽에는 또 도라지 싹대는 아까 그 상층부 그쪽에만 있고 이 옆으로 넘어치니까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도 이 건너편에 이 마지막 숲속에 감춰진 마지막 절벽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것까지 보고 가야 될지 아니면 다음에 와서 한번 더 봐야 될지. 일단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이거 한 골을 건너가 볼게요. 저 상층부 저쪽 난간에도 한번 서볼만 하거든요. 원래 도라지가 있으면 이 아래쪽 중간턱에도 이런 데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또 있는 자리만 딱 있고 없는 데는 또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런 자리도 참 좋은데 전혀 없네요. 자, 한 골 건너왔습니다. 이게 요 밑에가 절벽이 좌우로 한 50m 있는데 한 번만 내려가 보고 분위기만 살펴보고 도라지 자원 있으면 다음에 한번 오고 없으면 패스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이게 다 속리산처럼 그런 산들인데 지금 이 소나무가 다 타 죽으니까 밑에 이 솔잎들도 다 같이 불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잡풀들하고 잡목들이 이렇게 자라는 겁니다. 소나무는 이렇게 불타고 나면 다 죽고, 그 다음 참나무들은 생명력이 질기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장가지를 올리든지 아니면 중간에서 이렇게 또 장가지를 올리네요. 소나무는 거의 다 죽습니다. 불을 타버리니까. 자, 로프가 한 25m 정도 내려왔습니다. 수직절벽 난간까지 섰거든요. 이쪽에도 절벽이 한 15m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절벽 이쪽도 자리는 꽤 좋은데 이 난간에 있든지 아니면 이 중간 턱에 있든지 이래야 되는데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올라가서 이제 철수할게요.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10개 심고 올라갑니다. 이쪽은 안 와도 될 것 같네요. 보니까 보이진 않습니다. 도라지 삭대가 이런 게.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하고 도라지도 정리 다 했습니다. 아이고, 간만에 진짜 귀물 같은 귀물 도라지 한번 봤습니다. 내려갈 때는 이 능선 타고 안 내려가고 이 위에서 내려가서 좀 쉬운 길을 찾아서 하산하는 길로 그렇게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산 시작할게요. 벌써 산행 온지 한국 9시 좀 넘어 도착했거든요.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6시간 넘었습니다. 7시간이 다 돼갑니다. 와, 이 절벽을 황구 오늘 몇 번 내려갔다 올라, 한 7번 정도 내려갔다 올라왔다 한 것 같습니다. 도라지는 아까 귀물 있는 자리 그쪽에만 있고 다른 데는 또 없네요. 희한하게. 철수할게요. 자, 이제 7시간 만에 차에 왔습니다. 옛날에 이 골 파놨는 거 보니까 옛날에는 저 나무목도 있잖아요. 옛날에는 이게 다 인삼밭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저 뒤 끝까지. 그런데 이게 낙동강 수계에 그 뭔가요, 상수원 보호한다고 이게 보상받아 가지고 지금 농사 안 짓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이 골을 다 지어놨다는 그런 인삼 뽑고 이제 농사를 안 하겠죠. 일단 다 차광하고 다 치고. 자, 철수할게요. 자, 이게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도라지가 이 삭대가 7개가 났거든요. 삭대 한 개는 도라지 캐면서 이 찌꺼는 부러져 가지고 같이 뽑겨나가 뺐습니다. 도라지는 상당히 좋은데 조금 더 굵었으면 이게 바위 속에 눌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납작하면서도 좀 통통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뿌리가 이렇게 바위 속에 있어 놔두만 아주 굵게 자라지는 못했습니다. 이 뿌리가 원래 이런 가닥이 한 가닥 더 있었거든요. 이런 게요. 이 바위 깨면서 떨어져 버리길래 가방에 챙겨왔는데 <laughs> 올라와 보니까 없더라고요. 아마 올라오면서 어디 널찍했는 모양입니다. 자, 이게 삭대 7개짜리 도라지입니다. 담금하면 요 16m 대왕보름달에 들어가면 지가 좌우로 다 펼쳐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 옆에 저것처럼요. 저것처럼 그렇지 싶습니다. 나이는 한 100년 언저리는 돼 보입니다. 자, 이게 그 옆에서 같이 나온 작은 건데, 자, 요게 비슷하죠. 이렇게 요 두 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약을 하시든지 뭐 담금을 하시든지 일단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나이는 상당히 오래됐고 도라지도 좋은데 이 보시죠. 바위에 좀 눌려 있기 때문에 주뿌리들이 그렇게 굵게 자라지는 못했습니다. 자, 요거 두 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자, 2번은 약용도라지 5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상당히 좋죠. 도라지가 앞전에 가져온 거. 요거는 명절 전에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그 다음에 요거 세 번째, 이게 상당히 좋은 도라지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큰 거 두 뿌리하고 짧고 빵빵한 도라지 3개 합쳐서 2번은 약용도라지 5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지금 이게 가게 식탁이거든요. 식탁이기 때문에 이게 엄청 박스에는 다 안 깔립니다, 이 도라지들이. 자, 요 2번은 약용도라지 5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똥보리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숨도 잘 쉬고 까불까불까불거립니다. <laughs> 이제 죽다 살아났습니다. 우리 똥보리. 보리야 가자. 그래도 병원에 가가지고 내일 모레 약 한 더 타고 진료 한 더 받아야 됩니다. 우리 똥보리 한번 보자. 우리 똥보리 가자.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 똥보리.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절벽으로 갔다 왔습니다. 자, 원래 오늘 이 절벽이 명절 전에 가려고 했는데 계속 날씨가 안 좋았기 때문에 황구가 계속 밀리고 밀렸거든요. 명절 전에 갔으면 아마 약용도라지 꽤 괜찮은 것들하고 그 다음에 일본도 약용도라지는 참 좋거든요. 이 도라지 두 세트 정도를 명절 전에 판매 영상을 올릴 수 있었는데 도라지가 없었기 때문에 산행이 이쪽으로 못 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도 역시 황구가 예상한 장소에 <laughs> 가니까 정말로 처음에 삭대 7개 봤을 때는 진짜 기분 좋았습니다. 8월 한 10일인가 20일 날, 8월 10일쯤에 그때 백도라지 그 한 100년 된 거 그거 하나 보고 계속 큰 도라지 같은 도라지가 안 나왔거든요. 오늘 간만에 진짜 한 달 한 보름 만에 진짜 도라지 같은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도라지 삭대하고 내도하고는 진짜 나이가 100년은 전인데 이 몸통은 바위 속에 눌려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큰 몸통을 못 키우고 작은 몸통을 여러 가닥으로 키운 그런 도라지입니다. 이 특징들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오래되고 아무리 시간이 오래 있어도 이 공간이 얼마큼 나오냐에 따라서 이 뿌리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결정이 되거든요. 오늘 도라지는 좀 아쉽기는 아쉽습니다. 그래도 저 약을 하든지 아니면 둥근병에 담금해 놓으면 엄청 멋있을 겁니다. 저거 1번은 그 귀물 납작도라지 한 뿌리하고 그 다음에 작은 거 한 뿌리는 덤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저게 1번은 두 개가 한 세트고 2번은 약용도라지 그 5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저 필요하신 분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절벽에서 오늘 한 6, 7시간 가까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정말 순식간에 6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절벽이 워낙 크고 그 다음에 거의 수직벽에 거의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내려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시 올라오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절벽 한 20m, 30m 아래 중간에 괜찮은 턱들이 꽤 있는데 내려가면 올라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쉽게 못 내려가고 위에서 막 이렇게 쳐다봤습니다.
자, 도라지도 이제 황절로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도라지 최고의 도라지 시즌이 옵니다. 내일은 보고 아침 일찍 그 한 6, 700쪽에 능이가 좀 나는지, 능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뭐 하여튼 일단 내일 추석 연휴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똥보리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저거 필요하신 분들은 1번은 100년 된 그 납딱입니다. 저거 2번은 약용도라지 5뿌리가 한 세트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진짜 한 두 달 만에 삭대 같은 삭대 받고 진짜 가서 기분 좋고 설렜습니다. 황구가 원한 절벽에 갔을 때 저런 도라지가 있다는 게 진짜 기분 좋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